그래서 일월에 총 세 개 커버드콜에 나온 총 분배금 사십칠만 구천이백사십육 원으로 라이즈 밸류체인 커버드콜을 매수하여 총 삼백구십팔 주가 되었습니다. 이 세 종목의 일월 총 분배금 합계는 사십칠만 구천이백사십육 원입니다. 일월 투자 원금은 커버드콜 당월 분배금 합계인 사십칠만 구천이백사십육 원을 포함하여 총 삼천오십만 사천육백사십사 원입니다. 이에 대한 평가 금액은 삼천칠백오십일만 육천백육십 원으로 투자 원금 대비 이십이 점 구구 퍼센트로 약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. 일월 초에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과 라이즈 미국 테크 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에서 나온 분배금 십삼만 천구백육십육 원을 라이즈 커버드콜을 매수하여 총 육백삼십육 주가 되었습니다. 이 두 종목의 일월 총 분배금 합계는 십삼만 천구백육십육 원입니다. 일월 투자 원금은 당월 커버드콜 분배금 합계인 십삼만 천구백육십육 원과 매월 오십만 원 입금을 포함하여 총 구백구십칠만 육천오백구십육 원입니다. 이에 대한 평가 금액은 천이십팔만 팔천칠백사십 원으로 투자 원금 대비 삼 점 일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.